통합진보당으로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부족함은 있었지만 서로 다른 곳에서 같은 꿈을 꾸고 있던 진보 세력은 통합진보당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간 이어온 낡은 정치 질서가 수명을 다하는 새로운 변화 앞에 서 있습니다. 집권당은 거듭된 부패와 분열로 국민의 냉엄한 심판을 받으며 파산의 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시대는 오래도록 굳어진 정치 질서를 바꾸고자 새로운 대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통합진보당 제주특별자치도당 소속 도의원 일동은 이러한 시대적 소명을 간직하고 진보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노동자, 농민, 중소상공을 위한 정책 대안으로 도민들과 호흡하겠습니다. 노인, 여성, 장애인, 청소년 등을 위해 시혜적 관점이 아니라 당연한 권리가 보장되는 제주를 위해 실천하겠습니다. 특히 일하는 사람의 권리, 노동자의 권리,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제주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그동안은 저희들이 비교섭 단체로 있었기 때문에 상임위 배정이나 기타 활동에 상당히 좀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지금은 하반기 원구성할 때는 저희들이 당당한 이제 교섭단체의 한 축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지분과 저희들이 상임위 배정하는 데는 저희들이 목을 최선을 다해서 챙길 거고요. 근데 여기서 어떤 것을 하는 거는 그때는 어차피 교섭단체들 간에 이제 협상을 통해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그동안에 서름 받았던 것이 많이 좀 해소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그 총선과 관련된 부분은 우리가 토요일 날부터 이렇게 논의하는 진행될 거고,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통합진보당이 전국적으로도 지지율도 10% 이상 지지를 받고 있고 하기 때문에 세 지역에 전부 다 후보를 내야 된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좀 발표하기는 오늘 이 자리는 저희들이 통합진보당으로 이제 도의회 원내 교섭단체를 등록하면서 도민들에게 보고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심상은 12월 안내 결정이 납니다. 그 정도로만 코멘트 하겠습니다.